자, 이제 평행이동하는 거 이런 거 좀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프를 배웠기 때문에 이제 이동하는 형태, 그리고 그랬을 때 어떤 게 달라지는지 요런 꼴의 그래프라고 해봅시다. 얘는 사인 그래프고 얘는 코사인 그래프라고 해봅시다. 어, 지금 얘가, 그러니까 얘는 지금 둘 다 마찬가지예요. A배를 해주면 요 함수 값에 이만큼을 더 곱해준 거죠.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있던 게 전체 함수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버리면 이를 해버리면 요 전체 함수 값이 얘 이 값도 두 배가 돼버리겠죠. 이 원래 가지고 있는 함수 값에 이를 곱해버린 거니까 이 값에도 이 두 배가 되겠죠. 두 배가 되겠죠. 그쵸? 여기 갖고 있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에도 이를 곱해준 거잖아. 그 주어진 함수 값에 곱하기 이가 된 상태죠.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코사인도, 코사인도, 코사인은 축만 이렇게 바뀐 거잖아요. 축이 이렇게 바뀌, 기준점이 틀, 틀려. 이게 이제 코사인이라고 했을 때 얘도 두 배가 되니까 늘어나죠. 위아래로 쭉쭉 늘어나니까 최대값이 얘가 되는 거예요. 늘어난 것만큼. 얘가 뭐 마이너스 일을 곱하더라도 아래쪽으로 쭉 늘어나고 얘도 쭉 늘어나고 했을 때 그 절대값을 취해서 최대값, 최소값 파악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음수가 곱해져도 그래프 방향만 반대로 될 뿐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마이너스가 곱해졌어. 그러면 반대로 되겠죠. 왜냐면 요 함수값 같던 거에 음수가 붙었으니까 이렇게 반대로 될 뿐 늘어나는 건 이렇게 늘어나겠죠. 쭉쭉 늘어나겠죠. 두 배가 돼, 마이너스 두 배가 됐어. 그럼 아래로 이렇게 마이너스 방향으로 그 방향만 반대로 될 뿐 이렇게 늘어나겠죠. 길게. 음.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파악할 수 있다는 거고. 자, 이번에는 여기 뭐 b만큼 곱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이걸 한번 볼게요. sin 이엑스라고 해봅시다. sin 이엑스. 자, sin x는 주기가 이 파이라고 했는데 그 이 파이씩 주기가 되는 것에서 <clears throat> 이 자체가 주기가 이 파이가 되려면 얘는 어, 그러니까 파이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가 좀 더 좁아져. 여기가 이 파이였던 것이 얘가 이가 곱해진 형태로 어, 얘가 이 파이, 이 전체가 이 파이가 주기가 돼야 되니까 얘는 파이가 되는 거예요. 파이. 그러니까 줄어들어. 줄어들어서 좀 더 촘촘하게 파이, 이 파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이제 두 배가 됐다 그래. 이 진동이 두 배가 됐다고 보는 게 편할 수도 있어. 이렇게 진동이 두 배가 된 거예요. 이엑스니까. 이거는 어, 그림과 그래프, 그러니까 실제 예를 통해서 좀 정확하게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어. 어쨌든 우리가 문제 풀 때 중요한 건 어, 비엑스라고 되면 그 비만큼을 나눠줘야 돼요. 어, 얘를 나눠줘야 돼. 왜냐면 이미 이게 곱해진 상태야. 어, 이 파이랑 이엑스랑 해서 얘를 나눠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x에 대한 주기를 구할 때는 요렇게 파이다. 요렇게 파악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동된 형태. 여기서 이렇게 막 이렇게 이동된 형태를 봅시다. 이건 똑같아. 얘는 A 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최대값이 얘가 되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어, 절대값 A가 되는 건 똑같고요. 그래서 얘는 어, 이 그래프에서 뭐 주기 최대값 이거는 음, 봐봐요. A 배만큼 했기 때문에 A만큼 늘려주고 거기서 또 플러스 D를 했어. 최대값에서 더해진 만큼을 또 더해주는 거야. 최소값에서도 또 더해진 만큼 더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늘어난 상태에서 이렇게 늘어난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그래프가 D만큼을 올라갔다. 그러면 D만큼 이렇게 올라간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D, D, D만큼 플러스를 해준 거예요. 그렇게 최소값, 최대값을 잡을 수가 있고 주기는 똑같아. 이게 지금 X 앞에 뭐가 곱해졌는지만 보고 그만큼 나눠주면 돼요. 그 절대값만 나눠주면 그게 이제 주기가 돼. 그런데 이 그래프가 어떤 상태의 그래프냐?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D만큼 이동한 거다. 이거는 뭘 기준으로 보면 되냐면 얘는 Y축으로 당연히 이만큼 이동한 거죠. 근데 X축으로 이동한 거는 쉽게 찾으려면 얘를 영을 만든다, 제로. 그러니까 원점 기준에서 얼마큼 이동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얘를 영을 만든다라는 생각으로 찾아주면은 금방 찾아요. X축 방향으로 이게 지금 영이 되려면 얘가 마이너스 C가 돼야 되죠. 비엑스가. X는 그러면 B로 나눠주면 이거죠. X축 방향으로 요만큼 이동한 거다라고 해서 조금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동한 방향 이렇게 찾아주시고, 그래서 마이너스 B 나누고 C 이렇게 Y축 방향으로는 D만큼 이동한 거다. 그러면 이걸 한번 풀어볼게요. 자, 최대값 어떻게 구해야 돼? 일단 세 배씩 늘어났어. 그럼 최대값은 일단 삼 들어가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 들어가죠. 거기서 이만큼이 다 더해진 거니까 양쪽 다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 오하고 마이너스 일 최대값 최소값 나왔죠. 주기 어떻게 구한다고? 이 파이에다가 x 앞에 곱해진 것만큼만 나누면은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파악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면 이동한 거에 따라서 기본적인 성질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잘 생각해서 그림도 한번 그려보고 어, 이거를 이제 익숙하게 만들어야 돼요. 문제 풀 때 그게 조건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탄젠트에 A 배 있을 때 그리고 주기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최대값, 최소값은 계속 이렇게 솟구치는 형태이기 때문에 없어요. 그 다음에 주기는 똑같아. 구할 때 이 x 앞에 있는 것만큼을 그 해당 주기에다가 나눠주면 돼요. 원래 탄젠트는 주기가 파이였기 때문에 파이에서 요만큼 나눠준다. 음, 그 다음에 이 X축 방향으로 요만큼 곱해준 거고 Y축 방향으로 A배 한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점근선의 방정식은 어, 이거 자체의 점근선의 방정식이 됐잖아. 여기 X에 해당하는 부분이 비엑스가 됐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점근선의 방정식 이런 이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B분의 일을 나눠주시면 돼요. 그냥 점근선 구할 때 X의 점근선 요렇게 계산하면 나와. 음. 이거는 좀 익히는 게 편해요. 머릿속에 아예 어, 익숙해지게 만드세요. 수력도 풀고 해서 아예 익숙해져야 돼. 내 손이 자동으로 이 조건에 맞게 최대값, 최소값 파악할 수 있고 주기 파악할 수 있고 이렇게 되게끔 X축 이동 방향, Y축 이동 방향 이거 확인할 수 있게 익숙해지게 연습, 트레이닝이 돼야 돼요. 그래야 응용 문제 풀 수 있어.
자, 여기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거 역시 영을 만든다 생각하고서 이동하면은 요만큼 이동한 거고요. 그리고 얘는 Y축 방향으로 D만큼 평행 이동한 게 돼요. 똑같아. 이 조건은 최대값, 최소값 당연히 없고요. 솟구치는 거니까 주기는 똑같이 이렇게 돼요. 이거 잘 파악할 수 있으면 되고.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최대값, 최소값 없어요. 탄젠트는 간단하죠. 없기 때문에 주기는 요거 곱한 거죠. 파이에다가 이거 곱한 거예요.